세계 한국인 기독교 총연합회 제8회기 사업보고.
세기총 화이팅! 세기총 화이팅!
회복하여 주시고 구원을 얻게 하소서. 참으로 어렵고 힘든 한 해였습니다. 예기치 못한 코로나-19로 인해 제8회기는 총회조차 정해진 날짜에 열지 못했습니다. 지난해 5월 15일 개최된 제8회차 총회는 세계적 팬데믹 상황 속에서 해외 총회 대의원들의 상당수가 참석하지 못하는 아쉬움 속에 진행됐습니다. 대표회장에 선출된 조일래 목사는 코로나-19 사태로 어려운 상황에서 중책을 맡게 되어 어깨가 무겁다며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는 세기총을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코로나-19 정국 속에 계획대로 일을 할 수는 없었지만 세기총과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변함없이 충만했습니다. 하늘길이 막히면서 세계 각 지역에서 열리던 한반도 자유평화통일 기도회와 각종 사업들이 중단되면서 8회기는 섬기고 나누며 베푸는 사역에 집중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신 은혜의 현장 가보겠습니다. 8회기 첫 사업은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현장에서 음식을 직접 만들지는 못했지만 도시락으로 대접하면서 정성을 다했습니다. 세기총 특화 사업 중 하나인 이주민 섬김을 다각도로 펼치기 위해 주식회사 다문화TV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코로나19가 물러가면 진가를 발휘하게 될 것입니다. 6월에 열린 지부장 간담회에서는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해외 동포 및 선교사들을 위해 마스크 및 방역용품 지원에 노력하면서 세기총의 내부 역량 강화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해외에 750만 디아스포라가 있지만은 작지만 우선 10만 장의 마스크를 보내려고 하고 오늘 그 3만 장을 전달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해외 동포 및 선교사들을 위한 마스크 10만 장 보내기 운동은 먼저 1차로 3만 장을 보냈는데요. 국내 유일한 친환경 폐차장 동강 그린모터스에서 후원했습니다.
선교사님들이
대만, 라오스, 미얀마, 멕시코, 몽골, 볼리비아, 인도네시아, 일본, 캄보디아, 콜롬비아, 태국, 필리핀 등 15개 도시에 각 2,000매씩 전달했습니다.
일종의 의료적 또는 방역적 컨택 포인트가 이것이 바로 되지 않겠나.
이 마스크는 해외에서 지금 코로나19로 선교에 큰 장애를 받고 있는 선교사님들과 그리고 해외에서 우리나라보다 더 열악한 환경 가운데, 의료 환경 가운데 있는 우리 해외 동포들에게 또 현지인들에게 골고루 나누어서 우리가 함께 이 코로나를 극복하고 선교사들은 선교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후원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1차에 이은 2차 마스크 7만 장 전달식은 보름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그 현장 보시겠습니다.
그다음에
선교사님과 그 선교 지의 그 주민들에게 정말 어려움을 극복하고 코로나로부터 보호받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좋은 마스크가 되기를 바라며, 그리고 하나님께도 영광이 되고 국위도 선양하는 좋은 결과를 낳게 되기를 소원에 마지 않습니다.
세기총 화이팅! 세기총 화이팅!
한동안 공석이었던 후원이사장에 김희선 장로가 선임되면서 한층 힘을 얻게 되었는데요. 8-2차 임원회에서 이를 만장일치로 가결했습니다.
세기총 사무처가 본부가 되도록 허락하고 세기총 부설기관으로 이렇게 허락한 거니,
또한 동성애 포괄적 차별금지법 반대 1000만인 서명운동본부를 세기총 부설기관으로 가결하고 사무처 사용을 함께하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그대로 통과되기를 원하는 분들은 다 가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김희선 장로는 후원이사장으로 섬기게 된 것을 감사하며 열흘 후 1천만 원 상당의 사랑의 마스크를 후원해서 국내외 선교지역에 보냈습니다.
예.
사단법인 복음의 전함관은 코로나19로 인해 전도가 어려운 비대면 시대를 헤쳐나가기 위해 대한민국 방방곡곡 복음 심기 캠페인 사역에 함께하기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동성애 포괄적 차별금지법 반대 1000만인 서명운동 발대식 현장입니다. 왜 이 운동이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상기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적극 반대한다.
발대식 후 각 교단과 각 지역 기독교 연합회 등 기독교계 기관 단체들과 업무 협약을 맺고 동성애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을 반대하기 위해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번 회기에는 코로나19로 사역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해외 선교지에 의류 200박스 나눔 사업도 했습니다. 몽골, 캄보디아, 필리핀, 아프리카, 인도, 파키스탄, 카자흐스탄, 중국, 영길 등 여러 나라로 전달해서 응원의 손길을 보냈습니다. 2021년 대망의 새해, 소외된 독거노인과 쪽방촌 어르신들을 섬기며 한 해를 시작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에 따라 교회에서 식사를 제공하지 않고 시간 간격을 두고 어르신들이 참석해 대체식과 함께 목도리와 마스크를 전달했습니다.
미얀마의 군부 쿠데타 사태 이후 갈수록 혼란이 가중되어 지난 3월 1일부터 4월 4일 부활주일까지 미얀마의 정의와 평화 그리고 안정을 위한 정오기도회를 진행했습니다. 코로나19 소멸을 위한 전세계 부활절 한마음 기도 행동에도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8-3차 임원회의를 통해 공식적으로 통과시켰습니다. 세계교회가 연합으로 기도하여 성령의 능력으로 코로나19를 소멸시키자는 취지로 교계 대표적인 연합기관과 해외 여러 기관이 힘을 모으고 있어서 머지않아 좋은 소식이 들릴 것입니다.
코로나19는 물러갑니다. 아멘.
사단법인 한국 얼굴기형 환자 후원회와 국회재단법인 3.1운동 UN 유네스코 세계기록 유산 등재 기념재단과 업무 협약을 맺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안면기형 환자들을 돕는 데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주식회사 한국기독교 성지문화원과 업무 협약식을 맺고 양기관의 정보 교류 및 네트워크를 공유하고 정책 지원을 하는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외에도 부활절, 성탄절, 광복절, 3.1절 등 절기 메시지와 개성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폭발을 보며 끝나지 않은 전쟁 70년, 중대본의 일방적 발표, 일본 교과서 역사 왜곡 내용 즉각 삭제를 촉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해 세기총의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러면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코로나19로 어렵고 힘든 한 해기였지만 열심히 뛰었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성실한 노력으로 채웠습니다.
마스크 벗고 한번 찍죠.
9회기 더 힘차게 달려 주님께 영광 올리는 10주년을 맞이합시다.
세기총 화이팅! 세기총 화이팅!